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 절망적인 여인의 삶에 남아있는 것은 기름 한 병과 수많은 빈 그릇들이었습니다. 근데 그것을 통해서 놀라운 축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. 여러분의 삶에 순종하고 실천해야 되는 기름 한 병은 무엇입니까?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그 기름 한 병조차도 남겨주지 않고 다 써버린다는 것이에요. 삶의 문제와 낙심의 문제를 만나면 그래도 기도해야 되고 그래도 인내하면서 믿음 갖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되는데 기도할 힘마저도 세상 일로 다 빼앗겨 버렸어요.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그 열심마저도 세상의 염려로 다 잃어버렸어요. 한 병의 기름조차 남겨두지를 않고 살아갑니다. 세상 일이 아무리 바쁘고 어려운 삶을 살아도 그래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사명이 있잖아요. 하나님이 나에게 드리라 했던 순종이 있잖아요. 그 기름 한 병 하나님께 순종하며 드려야 되는데 바쁘다고 다 써버리고 힘들다고 다 써버려서 체험의 축복을 얻지 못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이에요. 여러분의 삶의 기름 한 병은 무엇일까요? 여인에게 기름 한 병은 마지막 남은 소망이면서 여인의 전부였습니다. 이처럼 어떤 이에게는 그것이 내 삶의 전부가 될 수가 있고 어떤 이에게는 세상과 타협할 수 없는 최후의 수단, 하나님만 의지해야 될 수밖에 없는 헌신과 소망일 수가 있어요. 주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무엇이 필요하니? 라고 물어보지 않아요. 무엇을 가지고 있니? 무엇을 갖고 순종할 수 있냐라고 물어보십니다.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의 모든 필요를 다 아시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역사하시기 위함입니다. 빈 그릇을 준비하세요. 기름이 부족한 게 아닙니다. 기름 걱정하지 마세요. 하나님의 은혜 떨어질까? 하나님의 축복이 모자라지는 않을까? 하나님은 혹시 나를 잊어버리진 않을까? 그거 걱정하지 마세요. 문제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얼마나 담을 수 있는지, 그 그릇이 준비되었는지를 우리는 돌아봐야 돼요. 빈 그릇이 부족한 거예요. 내 안에 빈 그릇이 준비되어 있지 않는다면 체험의 은혜도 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. 날마다 갈급한 심령으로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다고 빈 그릇의 마음으로 은혜를 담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그러면 한 병의 기름을 가지고 빈 그릇을 채우다 보면은 어느샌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놀라운 기적과 역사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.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었는데 할 수 있는 그것 하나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내 삶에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, 할 수 있는 것은 연약한 육신으로 주의 복음 전하고 주의 일 감당하는 것밖에 없었는데 그 일 감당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내 삶의 모든 것을 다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. 할 수 있는 것이 낙심한 심령 갖고 주님 전에 와서 예배하는 것밖에 없었는데 오늘 예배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내 삶의 모든 것을 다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. 할 수 있는 것은 나에게 주신 그 물질로 하나님을 위해서 힘을 다해 헌신하고 교회를 세우는데 열심을 내었는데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 내 삶에 기대하지도 못했던 풍성한 축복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. 삶의 구석구석마다 빈 곳이 없이 체험의 축복을 받는 우리 모두 영락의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